안녕하십니까, 아따갑니다. 아, 지금 이제 육철부터는 산에 다니기가 좀 껄쩍지근한데요. 거미줄이 많아서 거미줄이 얼굴에 묻으면 좀 기분이 나빠서. 아무튼 여기는 올해 이쪽, 이쪽 지역은 올해 어, 완전히 꽝입니다. 기분 좋게 일 호통이 들어왔었는데 뭐 낭충병 걸려서 얼마 전에 세상을 하직했고요. 그리고 두 통도 들어왔는데 두 통 다 역시 어, 낭충병으로 다 소멸했습니다. 그래도 이제 막판으로 이쪽 한번 순찰 한번 하고 올해는 마지막으로 오고 있거든요. 여기가 일 호통 받았던 자리인데 그렇습니다. 여기 일 호통 받았던 자리고요. 이제는 뭐 거의 끝났다고 보거든요. 근데 이제 산에 가실 때는 요즘철에는 이제 주, 조심해야 되는 게 벌도 저 뭐 뱀도 조심해야 되지만 어, 땅속에 있는 벌들, 장수말벌, 뭐 땅벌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됩니다. 다니시는데 움직임에 제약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까딱 잘못해서 걸리시면은 진짜 낭패를 보니까 그런 거 유념하시고요. 올해 여기는 마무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 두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밤 해가 지면은 좀 쌀쌀하거든요. 벌들이 밖에 전혀 안 나와 있습니다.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, 요것도 영상에 올려드렸어야 되는데, 근데 폭우가 오는 바람에 마이크 다 젖고 하는 바람에 못 올려드렸어요. 요거 들어왔던 거 소멸해서 밑에 보이시죠? 다 태운 거 이렇게 다 태워버렸습니다. 이쪽 지역에서 벌 받은 게 세 통을 받았는데 세 통 다 병이 걸렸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? 음. 내년에는 어, 이쪽 지역에 있는 벌을 받는 것보단 그것도 그거지만은 집에 있는 벌을 좀 많이 일궈가는 방향으로 어, 나가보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요것도 역시 그 비 오는 날 같이 잡아서 벌집 다 꺼내서 태웠습니다. 안타깝습니다.
내년에는 여기도 좀 기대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. 여긴 영상 찍을 것도 없네요. 그냥 그다지 손 봐줄 것도 없고, 저번에 와서 비 맞으면서 손 봐준 게 그냥 그대로 어, 거미줄도 안 쓸고 그대로 잘 있네요. 여기도 애들이 되게 약한 것 같거든요. 들은 지 이것도 거의 한 달 넘어가는 것 같은데 벌이 잘 안 다닙니다. 얘도 낭충이네요. 예, 안 크는 이유가 여기 보이시면은 애벌레 떨어진 거 보이시죠? 음. 낭충병입니다. 그러니까 이 동네, 아, 그러면은 저기 환태통 받으신 건 어떻게 됐나? 환태통 벌 제 거 아니고 이것도 남의 건데 한번 확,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지금 저거 들어온 것도 지금 보니까 제 들어온 지 꽤 며칠 됐는데 벌 상태가 안 좋아서 지금 바닥을 한번 보니까 바닥에 애벌레가 잔뜩 떨어져 있네. 그 이유는 낭충이라는 소리죠. 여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 벌 상태를 애벌레 떨어진 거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겠네. 근데 벌들 나와 있는 거 보니까 뭐 벌 양은 많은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네. 이쪽 벌이 감염된 벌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내년이나 지켜보겠습니다. 동네 벌이 안 좋은 거 이, 여기 벌 보러 왔다가 벌 보러 왔다가 여기 말벌집이 눈에 보여서 이거 제거하러 왔거든요. 근데 벌집이 꽤 큽니다. 꽤 큰 게 아니고, 아이고 새끼. 막 머리 바꾸고 가네. 말벌집이 꽤 크거든요. 어. 주인, 주인이 계시나? 벌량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당겨볼까요? 엄청 크거든요. 이 주변까지 막 날라오고 난리가 났네. 사이즈가 이...
다람쥐! 다람쥐! 아, 진짜 다람쥐, 진짜 다람쥐, 진짜 다람쥐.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 저 진짜 다람쥐야. 저기, 저기, 저기 다람쥐, 저거 다람쥐야. 다람쥐야, 다람쥐. 우와! 다람쥐, 다람쥐. 엄마 진짜 다람쥐야. 엄마 저 진짜 다람쥐야.
헐,
진짜 다람쥐야.
다람쥐 되게 신기한가 봅니다. 사람들 있을 때 또 하다가 벌에 쏘이면 독박쓰니까 저분들 가신 다음에 제거해 봐야 되겠습니다. 지금 애들이 이렇게 내려와서 계속 경계를 하거든요. 내려와서 위협을 해줬, 했다가 다시 올라가고. 말벌이 사이즈가 생각보다 엄청 크거든요. 근데 뭐 이 정도 사이즈, 이 정도 벌. 지금 한번 토치 두 번에 말벌 꽤 많은 양이 죽었습니다.
진행을 빨리 할 수는 있는데 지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바닥에 보면은 지금 말벌들이 엄청 많이 겨다닙니다. 또 말벌들이 좀 모여서 진영을 딱 갖추면 또 한번 털고, 그 다음에 이제 별로 없다 싶으면 이제 슬슬 벌집을 털어야 되거든요. 죽은 게 몇백 마리가 되지 않을까. 이제 살아도 산 게 아닌 게 있고, 죽은 것도 몇백 마리 되는 것 같고, 그다음에 여기저기 날개가 타가지고 떨어진 애들도, 떨어져서 막 겨다니는 애들도 엄청납니다. 저까지 한 번 더 털고. 양은 많이 줄었는데 그래도 아마 내부에 들어가 있는 게 많이 있을 겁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, 여기, 저기, 저기 황자, 인자, 식자 사위요. 사위라고 여기 황희식네 사위. 안녕하세요.
아, 근데 왜 그거 딸, 딸라고?
어.
어?
여기 키우시는 거 아닌가요?
지금 우리가 동생 오던 딸, 딸라는데.
아이, 아니, 따드릴게 그러면.
그랬는지.
어, 여기 말벌, 말벌이 저 벌 있는 쪽으로 많이 올라가서 보다 보니까 마, 말벌이 일로 들어, 들어오더라고요.
황희씨 사오야?
예.
그 따준다 몰라도 내 동생이 오면, 오면 딴다고 그건 나 놔두는데.
예, 따드릴게요. 예. 예, 따드릴게. 음, 제거를 했거든요.
다 제거를 했는데, 아, 중요한 장면은 이거 핸드폰, 핸드폰이 열이 받아가지고 꺼지는 바람에 찍질 못했습니다. 음. 말벌 사체지. 이게 다 말벌 사체들이고요. 이 중에서 살아나도 쟤네들 말벌 역할을 하는 애들은 뭐 몇 마리 없을 거라고 봅니다. 근데 모르니까 한번 더 죽일까요? 확인 사살. 지금 대부분 말벌들 이 길바닥에도 열 먹고 이제 떨어진 애들. 말벌 사이즈, 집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컸었습니다. 어떻게 뛰는 거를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중요한 장면은 찍지를 못했어요. 안타깝게 됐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완료를 했고요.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